안녕하세요. 진달래약사입니다. 티눈이 생겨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 오늘은 약국에서 판매하는 티눈 제품들을 좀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티눈은 어떤 특정 부위에 반복적인 압력이나 마찰이 생기면서 일종의 굳은 살이 배기는 건데요. 다른 이제 굳은 살과 티눈의 차이점은 좀 굳은 살은 좀 넓은 부위에 이렇게 널찍하게 생기는 경향이 있고, 티눈은 그보다는 좀 부위가 좁으면서 이렇게 원추형으로 핵이 생겨서 그게 이렇게 디딜 때마다 이게 통증을 많이 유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디딜 때마다 통증이 느껴지기 때문에 굉장히 아파서 이제 어떻게든 제거를 하고 싶어지는데요. 이제 약국에서는 간단하게 뭐 티눈 밴드나 티눈 액을 이용해서 제거하는 방법이 있고, 이제 너무 심해서 이런 방법으로 제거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병원에서 냉동 치료나 그 레이저 치료로 제거를 하게 됩니다. 보통 뭐 너무 꽉 끼는 신발을 신는다거나 너무 오래 뭐 서서 계신다거나 특정 자세에 의해서 특정 부위에만 자꾸 압력이 가해진다거나 이런 경우에 티눈이 생기기가 쉽고요. 반복적으로 티눈이 생기는 분들은 좀 신발이 좀 넉넉하면서도 좀 푹신한 신발을 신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런 방법을 이용해서 티눈이 이렇게 재발되는 거를 방지해 주시면 좋고요. 오늘은 그러면 그 티눈 밴드랑 티눈 액을 제가 보여드리고 사용법을 한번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 이 티눈 밴드 중에 이렇게 밴드식으로 된 티눈 밴드가 있습니다. 저기 노란 부위에 그 티눈 약 성분이 묻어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밴드로 붙일 수 있게 돼 있는데요. 성분은 보면 살리실산 50% 함유라고 돼 있습니다. 거의 티눈 약의 대부분의 성분이 이 살리실산인데, 살리실산은 그 피부 연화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피부를 좀 부드럽게 하고 각질을 녹이는 작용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딱 티눈 부위에 붙여주시면 이게 티눈 부위가 좀 그 물렁물렁 좀 연해지면서 이렇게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그러면 그게 이제 원래 살하고 좀 분리가 되면서 그 부위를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렇게 뜯어내주면 티눈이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티눈은 그 안에 좀 핵까지 제거를 해주셔야 되는데 굉장히 꾸준히 좀 써주시면 그 핵까지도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밴드형으로 된 거는 특히 뭐 발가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돌려서 밴드식으로 붙여주시면 되니까 되게 사용하시기가 편하겠죠. 그래서 이런 밴드형 티눈약이 있고요. 또 여기 요런 방식으로 생긴 것도 있습니다. 아까는 이제 밴드식으로 감을 수 있게 돼 있었다면 요거가 이제 티눈 그 약이 묻어있는 그 티눈 약 반창고고요. 이거 위에다가 요거를 요 위에다가 이렇게 요 속에다 붙여가지고 그 바깥 부분에까지 약이 묻어나지 않게 이렇게 이 속에다가 이거를 딱 맞게 잘라서 딱 붙여주시면 되고, 요 반창고를 잘라서 여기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요거의 장점은 아까 그거는 이제 딱 그 티눈 약 묻어있는 부위가 딱 정해져 있어서 조절을 할 수가 없는데, 요거는 좀 티눈 크기에 맞게 이렇게 크기가 3단계로 이렇게 정해져 있죠. 그래서 좀 조절을 해서 붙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티눈 부위에 이 약을 이용하는 거는 그 티눈이 딱딱해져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좀 녹이고 부드럽게 하고 이렇게 하는 작용을 하는데, 일반 살에 이 살리실산 성분이 묻으면 일반 살에는 좀 많이 자극이 가고 좀 염증 같은 걸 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티눈 부위에만 딱 적용할 수 있게 크기를 조절해서 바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방법은 여기 보면은 방법은 똑같은데요. 환부를 청결하게 건조시킨 다음에 약제 부분에 그 티눈 밴드를 붙이시고, 그 다음에 티눈 밴드를 보통 이틀에서 5일 정도를 한번 붙여놓을 때 붙여놓으라고 해요. 그런데 5일까지 붙이기는 힘드실 것 같고, 아무튼 2, 3일 정도는 그거를 떼지 말고 계속 붙여놓으셨다가 떼어내고 나면 이렇게 좀 하얗게 부풀어 있거든요. 그러면 그 부위를 잘 소독된 핀셋으로 먼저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다시 새로운 티눈 밴드를 붙여주시고 또 2, 3일 붙여놓으셨다가 또 그런 방식으로 또 부풀어진 거를 제거하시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 그래서 하얗게 된 환부를 반복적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꾸준히 하셔서 티눈 뿌리를 완전히 제거할 때까지 해주시면 좋은데, 보통 어떤 사람들은 2주 만에 제거가 된다는 분도 있고, 3주 만에 제거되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3개월이 걸렸다는 분도 있더라고요. 3개월이 걸렸다는 분은 계속 3개월간 날마다 붙이신 건 아니고, 이제 그 부위가 좀 빨갛게 되고 아프다 보니까 계속은 못 붙이고 좀 쉬었다가 또 하시고 쉬었다가 또 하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뿌리까지 제거하시는데 3개월이 걸린 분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요, 여기 티눈 액이 있거든요. 예, 티눈 액은 그 매니큐어 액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딱 그 티눈 부위에만 딱 찍어 바를 수 있기 때문에 또 장점이 있고, 특히 발바닥 같은 경우에는 그 밴드를 좀 붙여놓으면 자꾸 이렇게 걷다 보니까 자꾸 좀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 액체로 이렇게 딱 찍어 놓으면 매니큐어처럼 딱 굳어지기 때문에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방법은 똑같은데요. 이렇게 하루에 네, 성분은 살리실산, 아까 똑같이 살리실산이 들어있고 락트산이라는 것도 들어있습니다. 똑같이 이것도 각질을 좀 녹이는 작용, 연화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를 그 부위에 발라주시면 되고, 이게 좀 그 전에 형성된 이렇게 부풀은 그 피막을 제거하고 또 바르고 제거하고 또 바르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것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액체는 특히 발바닥이나 좀 밴드를 붙이기 애매한 부위에 하시면 장점이 있습니다. 이 티눈밴드나 티눈액을 쓰실 때 좀 주의해야 될 분들이 있는데요. 7세 이하 어린이는 사용할 수가 없고요. 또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티눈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그 부위에 좀 염증이 생기면, 당뇨 환자분들은 발에 염증이 한번 생기면 잘 안 나서 그게 좀 괴사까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당뇨 환자분들은 꼭 병원에 가서 잘 진료를 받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티눈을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하면 되고요. 하실 때 그냥 하셔도 좋지만 이렇게 좀 발을 충분히 이렇게 샤워나 목욕을 하시면서 발을 불린 상태에서 붙여주시면 좀 더 좀 부드러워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점이 있으니까 그걸 알아두시고요. 아까 요게 발바닥에 하시기 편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밴드식도 이렇게 발바닥에 쓰실 때는 붙이시고 일단 종이 반창고 같은 거를 좀 덧대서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약국에서 쓰는 티눈 치료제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어요. 네, 일단 간단하게 티눈 때문에 고생을 하시는 경우에 더 방치하지 마시고 초기에 이런 간단한 방법들로 좀 치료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